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미트윌란이 26일 새벽 홈그라운드인 MCH 아레나에서 AGF 오르후스를 맞이하여 펼친 2023-24 시즌 덴마크 수페르리가 19라운드 경기는 풍부한 감정의 롤러코스터였습니다. 미트윌란은 이 경기를 통해 12승 3무 4패, 총 39점으로 리그 2위의 자리를 굳건히 했습니다. 반면 오르후스는 7승 8무 4패로 29점을 얻어 리그 5위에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코리안 듀오 조규성과 이한범이 이날 경기에 나란히 선발로 출전하여 각각 최전방 공격수와 오른쪽 풀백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지난 브렘비전에서 전세 경기를 소화한 조규성은 이번에도 선발로 나서며 이한범은 이번이 리그에서의 첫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경기는 전반 이른 시간에 오르후스의 골로 인해 미트윌란이 끌려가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반 추가 시간 조규성이 페널티킥을 침착하게 성공시키며 이한범이 얻어낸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승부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전반을 1-1로 마무리한 뒤 후반에는 이한범이 상대 수비의 실수를 틈타 골로 마무리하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러나 경기는 계속해서 미트윌란에게 도전을 제시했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며 팀은 수적 열세에 놓였고 결국 페널티킥으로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반 추가 시간 찰스의 극적인 골이 터지며 미트윌란은 승점 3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조규성과 이한범의 활약은 이날 경기의 백미였습니다. 조규성은 리그에서 9호 골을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득점자로서의 자리를 굳건히 했고 득점 랭킹에서도 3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풋모브로부터 10.7점이라는 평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한범 역시 리그 첫 선발 출장에서 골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풋몹에서는 그의 이날 성과를 높이 평가해 8.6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골키퍼를 제외한 필드 플레이어 중 가장 높은 점수였습니다. 이한범은 페널티킥 유도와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빛나는 활약을 보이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코리안 듀오의 활약으로 미트윌란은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고 다가오는 FC 코펜하겐과의 경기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졌습니다. 조규성과 이한범이 향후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미트윌란이 시즌이 어떻게 정해될지 많은 축구 팬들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분석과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한국 축구의 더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보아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